좀 더 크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봐봐. 여러분들 진도 나올 거야. 40페이지의 얘기이고요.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곱셈인데요. 일단 단항식이 뭡니까? 항이 한 개인 거를 단항식이라고 불러요. 여기까지 오케이?
하.
별거 없어요. 자, 여러분 날 봐.
하하하.
7x제곱 곱하기 3x 세제곱을 곱해볼 겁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? 자, 여러분들 사실 7과 x제곱 사이에 뭐가 생략돼 있죠?
곱하기요.
곱하기요. 7 곱하기 x제곱 그 다음에 3 곱하기 x세제곱에 얘를 이렇게 다 곱하기를 쪼갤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이해가시죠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줄 수가 있습니까? 라고 하면요. 여기서 동량끼리 아니 동량이란다. 숫자끼리 계산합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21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x끼리 봅니다. x제곱 곱하기 x세제곱 하면은 x 몇 제곱이에요, 여러분들?
5제곱이요.
5제곱, 5제곱이 되겠죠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래서 21x 5제곱입니다. 끝. 너무 쉽죠? 얘 곱셈입니다.
와우.
자, 그 다음에 이제 나눗셈 보도록 할게요. 자, 봐봐. 두 번째. 설명할 거 없어요? 여러분, 나눗셈은 항상 뭘로 바꿔서 뭘로 푼다?
분수요.
역수로 바꾸고 곱셈으로 풉니다.
역수는 아, BTS
역수로 바꾸고 곱셈으로 풉니다.
그냥 푸는 것 같아요.
그냥 못 풀어요. 자, 여러분들 보도록 할게요. 예를 들어서요. 자, 잘 봐. 34a 제곱 b 그 다음에 나누기 2a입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죠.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? 됐어요? 자, 여러분들 그럼 이거를 어떻게 바꾸느냐? 봐봐. 34a 제곱 b는요, 34a 제곱 b 분의 1이에요. 이렇게 생각하고요. 나누기를 뭐로 바꾼다? 곱하기로 바꿔주고요. 여기도 사실 1이었잖아요. 그쵸? 그럼 얘를 뒤집으니까 2a분의 1입니다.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?
가요.
가요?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계산을 하시는데 약분하시면 되죠? 여기서 a랑 a 제곱이랑 약분되면은 제곱만 없어지고 끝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2랑 34랑 약분되니까 여기가 17로 나오면서 답은 17ab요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?
가요.
갑니까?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봅시다. 봐봐. 3분의 xy 나누기 가만히 있어. 마이너스 6분의 y를 이렇게 나눠볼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? 갑니까? 그러면은 3분의 xy 나누기를 뭘로 바꿔요? 곱하기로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y분의 6이요.
오, I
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겠죠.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? Y, Y 약분되고요. 그 다음에 3, 6 약분돼서 여기가 2 나오면서 마이너스 2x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어,
자, 여기까지 가요, 안 가요?
가요.
갑니까? 자, 여러분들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얘기를 할게요. 봐봐. 여러분 3분의 x 나누기 2분의 7y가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거거든요. 잘 들어보세요. 3분의 x는 그대로 올 거고 곱하기 한 다음에 지민아 몇 분의 몇이야? 얘 역수하면은
7분의 2.
그쵸? 틀렸죠?
2.
왜 틀려요? 자, 얘를 잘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얘 보시면요.
아,
분모에 뭐가 있는 거야?
2요.
2요. 분자에
7y.
7y.
7y가 있어요. 아, 그래서 그럼 얘를 역수를 취하면은 뭐가 되느냐? 7y분의 2요. 여기 있는 이 y도 같이 내려오셔야 돼요. 뒤집으면서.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?
가요.
갑니까? 7y분의 2가 되고요. 그래가지고 계산해 주시면요. 3, 7에 21y분의 2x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? 안 갑니까?
가요.
가요? 어렵지 않죠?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?
네.
오케이. 설명 끝.
네?